골프에서는 손가락들이 다 쓸 수 있는 거죠. 이 두 손가락의 비밀을 좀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. 손가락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 손가락들이 오늘 제대로 알려드릴게요. 네. 안녕하십니까, 마초박입니다. 지금 이제 아이언을 잡았고 그립을 정확하게 잡았고 그립을 만들었어요. 고리처럼 하는데, 자, 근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그립을 딱 잡고 손가락에 힘을 엄청 줘요. 탑에 올라갔을 때 여기를 힘을 엄청 주고 있어요. 그립을 잡았을 때 이렇게 잡는 분도 있어요. 이렇게 눌러지도록. 이렇게 되면은 탑에서 올라갔을 때 끌고 오지 못하고 자연스럽게 이게 캐스팅 될 확률이 많아요. 손가락 누르고 있기 때문에요. 이래 되면은 이 손가락의 역할들, 채를 가지고 노는 역할들을 못하게 되는 거죠. 이 두 손가락이 되게 골프에서는 되게 중요합니다. 왼손잡이 기준에서 왼손이죠. 이 그립을 잡아서 이 역할들이 탑에서 올라갔을 때 받쳐주는 역할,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들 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만들어져야 돼요. 이렇게 V자 모양처럼 해서 사이를 두고, 이때 손가락 힘을 많이 주는 거예요. 그냥 얹은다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근데 이렇게 했는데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립을 잡고 백스윙 top을 한번 가봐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세 손가락, 왼손에 두 손가락 빼고 세 손가락 한번 놔보는 거예요. 원래 느낌보다 훨씬 더 손목이 잘 꺾이고 힘이 빠진 느낌이 만들어질 거예요. 이런 이미지로 해서 채가 내려와야지만 자연스러운 이 lagging의 동작이죠. 아마추어 분들이 그립의 형태에서 손가락에 힘을 많이 들어가니까 손이 이런 식으로 풀리는 게 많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. 이 손가락만 잘 써도 내려올 때 자연스러운 모양을 더 만들어 주는 거죠. 그리고 특히 이 검지, 그러니까 두 번째 손가락이에요. 두 번째. 되게 역할들이 많아요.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top에서 걸려주는, top에서 받쳐주는 역할. 여기에서부터 그 다음에 손을 릴리즈를 해주는, 또로 가속을 줄 수 있게끔 손가락에 이 쓰임이 많은 거죠. 근데 여기에 손가락 잘 안 걸쳐지고 막 붙여가지고 손가락 막 엎어치고 하면은 의미가 없는 거죠. 이 손가락들을 되게 잘 써야지만 힘이 빠진 역할도 되고 채찍같이 손목을 잘 쓸 수 있는 모양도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그립이 되게 중요합니다. top에서 만약에 손목이 많이 풀어지는 분들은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아요. 그립을 잡는데 잡고 양손도 똑같이 오른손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. 백스윙 한번 올라가 보는 거죠. 그러면 생각보다 별 필요 없는 힘이 별로 안 들어갑니다. 그러면 손목이 많이 꺾이죠. 그럼 내려와서 이러면 엄청 많이 막 가져오는 이미지를 많이 느낄 수 있어요. 이때 힘은 별로 안 들어가요. 자연스럽게 이런 역할로 해서 더 풀어주면서 돌아가게끔. 이게 손가락으로 잡아야지 이게 가능하지, 손바닥으로 막 잡거나 하면 힘이 들어서 이게 안 돌아갑니다. 그래서 이런 역할들을 연습을 해서 손가락을 한번 느껴보는 거죠. 이렇게 한번 느껴보고 한번 볼을 쳐볼게요. 올라가서 손가락을 이렇게 받쳐주는 느낌처럼 한번 만들어 보고 느낌을 받고, 그 다음에 그 느낌대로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조금 손가락의 역할들을 한번 느끼면서 자꾸 연습을 해봐야 돼요. 그러니까 내려올 때 요 엄지로 눌러서 이렇게 피는 게 아니라 걸려서 이런 모양으로 회전을 하도록. 그러면은 훨씬 lagging도 잘 되고 손가락의 역할 느낌을 훨씬 잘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마초박이었습니다.